자, 지금 여기가 다 빙판길이라 이 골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못 올라가요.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반갑습니다. 불타는 진입니다. 자, 오늘은 2025년 1월 10일, 네, 금요일이 됐고요. 지금 6시 10분 됐어요. 오랜만에 집에 들어와서 한 방에 그냥 연장 근무하면서 잠도 안 자고 편집을 하고, 네, 그 편집 이제 해놓은 그 영상 업로드를 해놓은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미리 예약을 해놓은 겁니다. 그리고 이제 좀 오랜만에 좀 푹 좀 잤습니다. 물론 자다 깨고 했지만은. 그리고 <laughs> 뭐 바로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항상 콜 잡을 때는 화장실 아니면 먹을 때입니다. 역시나 화장실에서 <laughs> 일 보고 있을 때 잡았고요. 네, 초월읍 가는 거 55,000원짜리 탁송콜, 여기 저희 집 근처에서 출발하는 콜로 잡았습니다. 네, 일단 초월읍으로 가가지고 이제 하나하나씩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차를 찾고 지금 출발을 하고 있고요. 지금 <laughs> 금요일은 금요일입니다. 원래 그냥 평상시 평일이었으면은 지금 시간대 분당 노선 가는 길이 그렇게 막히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1시간 20분, 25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탁송콜이니까 혼자서 가는 거잖아요. 네? 손님이 없는 상태에서 혼자서 가는 거기 때문에 뭐 이 정도 시간쯤은 그냥 뭐 눈 감고 이렇게 가도 되는 거예요. 큰일 날 짓을 하고 있죠, 지금. 자, 저는 우이씨, 초입부터 막히네. 일단 좀 뭐 거의 8시 다 돼서 도착을 한 거라 아마 그때쯤부터서 이제 스물스물 올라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네, 초월읍 보평길이라고만 아는데 일단 뭐 곤지암이나 초월 쪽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아니면 뭐 초월에서 이제 저기 어디냐, 아무튼 네, 가겠습니다. 초월이나 곤지암에서 만나보시죠.
7시 30분. 자, 여기는 문학 IC를 지나서 남동 IC 겨우 지났습니다. 1시간 동안 5km를 왔고요. 와, 1, 2차로 사고가 나는 바람에 전광판에 써져 있더라고요. 오늘 그냥 내려놓고 타도록 하겠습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가시죠. 자, 지금 무슨 도평리 도착한 것 같습니다. <laughs> 8시 20분에 도착을 했으니까 한 1시간 50분? 원래 예상 시간보다는 한 30분 정도 더 걸린 거네요. 따져보면. 아까 거기에서 1시간 탁 걸리고. 아휴. 자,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상계동 가는 게 반경 1.1km에서 떴는데 찍어보니까 3.3km 나오더라고요. 근데 와, 여기 시골에서도 정말 잘 뜨네. 지금 제가 가는 곳은 이제 저 밖으로 나가는 쪽인데, 요 콜이 지금 5만원 떠 있는데 6만원이면 갈 생각이 있는데 아직 안 오르고 있습니다. 일단 천천히 보도록 할게요. 너는 미끼를 왕분 것이요. 자, 지금 20분 만에 콜 저 가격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잡았는데 요거는 진짜로 정말 오지에 있어요. 그래서 지금 아마 저밖에 못 갈 그런 콜이기 때문에 10,000원 더 보고 있었던 거고, 그냥 10분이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일단 상계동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가 다 빙판길이라 이 콜 포기해야 될 것 같아요. 못 올라가요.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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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자, 일단 <laughs> 상황 전달했습니다.
No, no, no.
아, 저 산길로 이렇게 돌아가는 건 줄 알았으면은 아예 안 잡았죠. 와, 뭐 산 중턱은커녕 초입도 미끌려가지고 올라가질 못하는데 한번 넘어졌어요. <laughs> 한번 시도했다가. 아, 일단은 이제 쌍용이 나가가지고 그냥 삥콜로 좀 이동할 수 있는 지역이 있으면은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9시 13분이에요. 지금 콜 잡아서 요 근처에서 콜 잡았는데 그 어디냐, 동성 아파트 있잖아요. 쌍령리에 있는. 거기에서 저 곤지암 오양리라고 있는데 곤지암 역이랑 한 3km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래도 요 큰 길을 다 이게 따라서 저기 가기도 좀 무서운 동네라 일단 근처 콜을 잡았고요. 일단 다음 행선지는 곤지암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9시 38분입니다.
여기 곤지암 오양리에 <laughs> 도착을 했고요. 아, 곤지암 터미널까지 3.7km. 근데 요거를 알고서 온 거예요. 왜냐면은 아까 제가 있었던 장소에서 한 방에 점프하기에는 시간대에 맞지 않는 그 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무서워요. 그렇다고 뭐 인도로 천천히 가기도 좀 그렇고, 일단 여기 곤지암 와가지고 여기에서 좀 나가는 콜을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분위기가 안 좋습니다. 자, 지금 10시 14분 됐습니다. <laughs> 어저께랑 추위 또 맘먹어지려고 하는 것 같아요. 되게 추워요. 지금 오산 가는 거 잡았어요. 오산 세교 가는 거. 이거라도 잡고 나가겠습니다. 네, 800m요. 12시 24분입니다. 아, 저기 어디냐. 쌍영동을 들렸다가 경유했다가 와가지고 거의 1시간 걸린 것 같고요. 10,000원 더 받았어요. 아, 오늘 일 안 되네요. 오늘 일 안 돼. 아까 생각을 해보니까 문화가이시 바로 초입 붙어서 사고 현장에 제가 들어가 있어서 그때부터 진짜 꼬이기 시작한 것 같아요. 아, 자, 일단은 이제 궐동 쪽으로 천천히 넘어가 보면서 콜은 조금씩 떠 있거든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동 쪽으로 향하다가 삥콜 하나 잡았어요. 좋은 것 같아가지고 원동 가는 건데 25,000원이에요. 가야죠, 이런 거는. 또 원동에서 오히려 올라가는 거 노리기가 저 딴에는 좀 수월할 것 같습니다. 골동에서 원동으로. 자, 여기는 대원 아파트입니다. <laughs> 잘못 선택했어요. 11시 54분이고요. 아까 제가 콜 받고 그 출지까지 딱 도착하니까 그때 골동 막 터졌더만. 아, 왜 순간에 그 선택이 이렇게 좌지우지 한다니까요. 일단 저기 오산에서, 오산 우남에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면은 글로 가야지 뭐, 천사. 자, 현재 나가는 게 좀 있어야 되는데 올라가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딱 동탄까지. 그래서 동탄을 선택을 했습니다. 서구동 가는 거 2만원짜리고요. 그래도 한 13분? 13분이면 간다고 찍혔으니까 가보겠습니다. 뭐, 삥삥삥삥 탄, 연계만 된다면 삥도 좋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안성동에 도착했습니다. 12시 30분? 35분? 잠깐 프로그램 봤는데, 켜봤는데, 여의치 않네, 여의치 않아. 아, 여기 가는 길 경유하면서 5,000원 더 받았고요. 아, 이대로 진짜 삥이라도 괜찮은 가격 뜨면은 그거라도 계속 타고 싶은 그런 굴뚝 같은 마음이 있습니다.
다음 콜 잡아볼게요. 지금 망했다 하더라도 늦지 않았어. 인제 12시거든. 아침까지 돌면 되는 거 아닙니까? 돈을 못 벌면은 집에 못 가는 거예요. 네. 11시 17분 됐습니다. 또 핑콜 잡았어요. 그래도 조금씩 올라가는 것 같은데. 망포 가는 거예요. 망포 2만원짜리. 또 올라가겠습니다. 2시 1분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 망포 도착한 지 한 30분 경과된 상태고요. 슬슬 저기 수원 쪽으로 넘어가고 있다가 지금 곡반정동 근처에서, 네, 곡반정동에 <laughs> 떠 있는 콜을 잡은 거예요. 강서 화곡동입니다. 드디어 올라가는 거 하나 잡네. 와, 자, 52,000원이고요. 네, 화곡동으로 가겠습니다. 콧물 지금 질질. 3시에 도착을 했습니다. 까치산이고요. 도착하자마자 복개천 있는 쪽에서 부평 22,000원 잡았습니다. 바로 이동할게요. 삥만 4개 5개 탄 것 같은데. 부평에 도착했습니다. 3시 30분에 도착을 했고요. 부평 오니까 늦은 시간에 여기는 또 삥콜 막 울리네요. 숭의동 22,000원 바로 잡았습니다. 복귀하겠습니다. 여기는 숭의동입니다. 3시 55분에 도착을 했고요. 그래도 막판에 계속 뭔가가 좀 삥이라도 하나하나씩 맞아줘가지고 <laughs> 다행인 것 같았어요. 오산 도착했을 때까지만 해도 진짜 좀 암담했는데, 골동에서 우남, 우남에서 동탄, 동탄에서 망포, 망포에서 한방에 점프해서 화곡동 갔다가 부평 갔다가 숭의동 갔다가, 진짜 삥 위주로 진짜 꾸역꾸역 탔네 진짜. 약간 곤지암에서 4대가 안 맞아가지고 오늘 어떡하나 이게 좀 걱정이 많았는데, 그래도 구색은 맞췄어요. 300K는 조금 넘겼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막판에 2만원, 3만원 더 찍어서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은, 날씨가 어저께도 춥고 오늘까지도 추워요. 근데 오늘도 추웠지만은 어저께 정도는 아닙니다. 제가 오늘은 마스크를 한 번도 안 했어요. 물론 손은 좀 시려웠지만은 발도 안 시려웠고 춥지도 않았어요. 손은 계속 시려워요. 자, 오늘은 좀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럴 때도 있고 저럴 때도 있고 하는 날이고, 내일 또 준비해서 좋은 모습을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어!